천구백이십 년생으로 올해 백사 세인 김형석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님은 어릴 때 병약했습니다. 그래서 김 교수님 어머님의 소원은 그가 스무 살까지 사는 것이었습니다. 김 교수님이 쓴 신간 백 세 철학자의 사랑 수업에 따르면 김 교수님은 어린 시절 알 수 없는 이유로 의식을 잃고 쓰러지곤 했답니다. 그래서 어머님의 소원이 제발 좀 스물 살까지만 살아라. 너무 일찍 죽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 실신과 깨어남을 반복하던 김 교수님은 열네 살 무렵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. 나에게 건강을 주셔서 내가 건강을 회복하게 되면 알 수는 없지만 어른이 될 때까지 살게 해주신다면 나를 위해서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. 김 교수님은 당시 기도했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책에서 적었습니다. 새옹지마라는 고사성어처럼 어린 시절 아팠던 게 오히려 그의 삶에 큰 복이 됐습니다. 김 교수님은 건강이 약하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 건강에 손해가 되는 해로운 것은 그 어떤 것도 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게 됐다고 했습니다. 그가 오랜 세월 건강을 지킨 비결인 셈입니다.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일을 하지 않는 게 건강 지키기의 제일 원칙이었던 거죠. 일에 쫓기지 않기 위해선 미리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. 원고를 쓰고 강연할 때 김 교수님은 마감 일주일 전에는 준비를 마쳤다고 했습니다. 술, 담배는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. 이기주의자는 만나지 않아도 된다고 조언한 게 인상적입니다. 김 교수님은 이기주의자라는 판단이 확실히 선다면 안 만나는 것이 좋다. 왜냐하면 고통을 주기 때문이다. 그런 사람을 내 힘으로는 바꿀 수 없다고 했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 조심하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다 보면 생각보다 긴 여명을 누릴 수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. 건강하게 태어나 무리하는 사람보다는 건강하지 못하게 태어나 해로운 것을 멀리하는 사람이 더 오래 산다는 것이지요. 김 교수님의 말이 맞는 사례는 주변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. 청년 시절 김 교수님처럼 알 수 없는 이유로 의식을 잃고 쓰러지곤 했던 천구백삼십삼 년생인 구십일 세의 A씨도 젊을 때 오십 세까지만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. 집안의 가장으로 할 일이 많았거든요. A씨는 젊었을 때 아팠던 것을 감안하면 여전히 건강한 편입니다. 젊을 때 병약한 분들이 건강관리를 잘해서 장수하는 게 맞나 봅니다. 김 교수님은 삶에는 버팀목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. 오랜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건 사랑이라고 그는 강조했습니다. 자녀와 손자녀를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나아가 공동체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라는 것이지요. 우리 모두 사랑합시다.